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2020년 6월 16일부터 수목치료사 교육에 들어갔습니다. 직장다니면서 공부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운전을 하면서 듣고 이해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사진과 교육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공부하는 방식으로 제가 알아듣기 좋게 만든 자료입니다. 이런 자료는 9월 중순까지 종종 올라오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목해충학, 곤충의 이해, 귀농귀촌이나 전원주택 또는 집안에 나무 하나라도 가꾸고 싶으신 분들, 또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병충해에 대해서 알아보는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병충해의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곤충의 이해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곤충의 이해, 곤충의 출현은 고생대 데본기인 약 3억 8천만 년 전에 최초의 곤충 화석으로 알려진 날개 없는 곤충인 톡토기목과 돌좀목이 출현하였습니다. 곤충은 전 세계적으로 약 100만 종 이상이 있는 것으로 밝혀졌고요. 그건 전 세계 동물의 약 7, 80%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곤충이 이렇게 번성하게 된 이유는 첫 번째가 외골격, 두 번째가 작은 몸짓, 세 번째가 비행능력, 네 번째가 번식능력, 다섯 번째가 변태, 여섯 번째가 환경 적응 능력이라고 합니다. 곤충의 분류, 절지동물문. 절지동물은 뭐를 절지동물이냐? 절지동물의 특성은 뭐냐? 절지동물은 첫 번째로는 키틴성 외골격, 키틴성 외골격. 두 번째가 관절화된 부속지, 관절화된 부속지. 그리고 세 번째가 잘 발달된 머리와 입틀. 네 번째가 가리무늬근. 다섯 번째가 등 쪽에 심장이 있는 개방순환계 등입니다. 절지동물의 특성은 키틴성 외골격, 관절화된 부속지, 잘 발달된 머리와 입틀, 가로무늬근, 등 쪽에 심장이 있는 개방순환계 등. 요게 바로 절지동물문의 특징입니다. 절지동물 문에는 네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삼엽충류, 다지류, 협각류, 범갑각류. 갑각류 중에서 이제 범갑각류, 갑각류의 저거를 범위를 넓힌 거죠. 그런데 삼엽충류는 멸종이기 때문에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다지류인데, 다지류는 모든 다지류는 무변태 발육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 유충에서 깨어나 가지고 그 모습, 그 모양이 그대로 다 클 때까지 변태를 하지 않고 그대로 성장을 한다는 거죠. 요거는 진해강과 노래기강과 결합강과 소각강과 소각강 이렇게 네 가지 강이 있는데, 진해강, 노래기강, 결합강, 소각강 이 네 가지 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진해강만 포식성이고 나머지는 포식성이 아니다. 두 번째는 협각류입니다. 협각류는 다른 생명체를 잡아먹는 포식자들입니다. 태구강과 바다 거미강은 해양 포식자이고 거미강은 육상 포식자입니다. 거미강에는 거미류와 진드기류와 응애류와 정갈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미강에는 거미류, 진드기류, 응애류, 정갈류가 있는데, 진드기와 응애는 거의 같이 생기고 거의 같은 저거죠. 그런데 진드기는 이제 짐승들한테, 응애는 식물들한테 피해를 끼치는 그런 겁니다. 그 마지막으로 범갑각류입니다. 범갑각류, 갑옷 같은 거죠. 범갑각류는 씹는 잎틀을 지닌 공동조상으로부터 파생되었으며 갑각류, 육발이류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갑각류는 몸이 두흉부와 복부로 되어 있고 두 개로 되어 있다는 거죠. 두흉부라 개가 한 개 머리가 있고 몸통이 있고, 몸통은 복부죠. 그렇게 이루어져 있고 머리에 두 쌍의 더듬이가 있고 두 갈래로 나 있는 부속지가 특징입니다. 갑각류는 뭐 게나 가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발이류인데, 육발이류는 몸은 이 머리, 가슴, 배 이 세 가지 영역으로, 기능 영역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갑각류는 두 가지 영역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세 가지로 되어 있다. 육발이류 중에는 속입틀류인 납발이, 좀부치목, 납발이목, 좀부치목, 톡톡이목을 제외하고는 곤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전에는 육발이가 전부 다 곤충이었는데 지금은 육발이 중에서 속입틀류인, 겉입틀류는 전부 곤충이라고 하고, 속입틀류인 납발이목과 좀부치목과 톡톡이목은 곤충에서 제외시켜 놨습니다. 그런데 이 책에서는 이제 같이 하고 있는데 같이 넣어가지고 그냥 뭐 납발이목, 좀부치목, 톡톡이목 이렇게 하고 있는데 원래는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다. 지금부터 곤충에 대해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곤충류 전체를 곤충강으로 분류하고, 곤충류 전체를 곤충강으로 분류하고, 그리고 곤충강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절지동물문에 속하고, 그 중에서 절지동물문에는 네 가지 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거는 범갑각류다. 그 범갑각류 중에서 갑각류와 육발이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육발이류다. 그 육발이류 중에서 이제 그 세 가지, 쏙 잎틀류인 납발이목과 좀붙이목과 톡토기목은 제외하고 나머지 겉입틀류, 바깥에서 씹는 잎 구조를 가진 겉입틀류 27개 목을 이 곤충으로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 곤충은 총 27개 목으로 분류하는데 날개가 없는 무시아강이 2개 목, 날개가 있는 유시아강이 25개 목으로 분류를 합니다. 무시아강, 날개가 없는 무시아강은 무시아강이죠. 무시, 없을 무, 날개 시자, 아강이죠. 무시아강은 돌좀목과 좀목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돌좀목과 좀목. 그리고 유시아강은 날개가 있는 곤충들인데 몇몇 무리는 2차적으로 날개가 퇴화돼 가지고 없어진 그런 변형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목하고 벼룩목인데, 이목하고 벼룩목은 귀도 없고 날개도 없습니다. 자, 유시아강은 날개가 있으나 접을 수 없는 그런 고시류 2개 목과 날개를 접을 수 있는 신시류 23개 목으로 분류합니다. 고시류에는 하루살이목과 잠자리목이 있습니다. 하루살이목과 잠자리목이 고시류다. 신시류는 23개의 목이 있는데 발생기에 번데기를 거치지 않고 성충으로 되는 불완전 변태하는 외시류가 14개 목, 그리고 발생시기에 번데기를 거쳐가지고 성충이 되는 완전 변태하는 내시류가 9개의 목으로 분류를 합니다. 다시 외시류는 메뚜기형과 노린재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메뚜기형은 메뚜기목, 강도래목, 집게벌레목, 민벌레목, 흰개미 붙이목, 대벌레목, 대벌레 붙이목, 사마귀목, 바퀴목, 귀뚜라미목 이렇게 10개의 목으로 분류된답니다. 메뚜기형은 메뚜기, 강도래, 집게벌레, 민벌레, 흰개미 붙이, 대벌레, 대벌레 붙이, 사마귀, 바퀴, 귀뚜라미 이렇게 10개의 목이죠. 그리고 노린재형은 다듬이벌레목, 이목, 총채벌레목, 노린재목 이렇게 4개, 다듬이벌레, 이, 총채벌레, 노린재 이렇게 4개, 노린재형은 이렇게 4개 형으로 분류가 됩니다.
내시류는 풀잠자리목, 부채벌레목, 밑들이목, 날도래목, 딱정벌레목, 나비목, 파리목, 벌목, 벼룩목 이렇게 9개로 분류를 합니다. 내시류 외우는 방법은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풀잠자리는 이 날개가 크니까 부채 갇힌 부채벌레가 있고, 부채벌레 밑에는 날도래가 있다. 그러고는 이제 가장 많은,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곤충인 딱정벌레, 그 다음에 많은 나비, 그 다음에 많은 파리, 그 다음에 많은 벌, 요렇게 외우고, 벼룩은 날개가 퇴화되고 귀가 퇴화되는 이런 거니까 그냥 9개를 외울 때 풀잠자리, 부채, 밑들이, 날도래 이 4개를 외우고 나면 나머지는 많은 숫자대로 그냥 딱정벌레, 나비, 파리, 벌, 그리고 귀하고 날개가 퇴화되는 벼룩, 이렇게 9개를 그냥 외우는데 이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외우는 거죠. 그리고 저 메뚜기형 10개를 외울 때는 메뚜기는 첫 번째니까 그냥 메뚜기 먹으니까 첫 번째 두고, 그 다음에 강도래의 집게벌레가 민벌레, 그리고 흰개미 붙이목 요까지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대대 사바귀 이래가지고 대벌레, 대벌레 붙이, 사마귀, 바퀴, 귀뚜라미 이렇게 그냥 10개를 암기를 합니다. 그리고 노린재형은 4개밖에 안 되니까 이하고 총채벌레하고 노린재가 있으니까 그냥 다듬이벌레 이, 총채벌레, 노린재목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외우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